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25도씨에서 부피가 일정한 밀폐 용기에 들어있는 기체를 입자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고요. 자, 가나다에서 기체의 압력의 크기를 비교한 것으로 옳은 것을 골라봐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압력의 크기가 커지려면 일단 입자수가 많아야 될 거고요. 그리고 부피는 작을수록 이제 압력이 커진다라는 거 확인하고 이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와 나를 보니까요. 가에는 입자수가 4개고요. 자, 나는 세보면 8개고요. 자, 다도 동일하게 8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가와 나는 부피가 동일한데 입자수가 나가 2배 많기 때문에 압력은 이제 나에서 압력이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자, 나와 다는 입자수는 동일해요. 그런데 부피가 다에서 더 작죠. 그러니까 부피가 작으면 또 압력이 더 클 거기 때문에 순서대로 나타내면 이제 가나다 순서가 되겠네요. 자, 가나다 정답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